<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애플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게 될 영상은 탈출맵, 스토리 맵, 탈출맵인데요. 나미아의 기사라는 탈출맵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태 동안 이제 많이 플레이를 했던 그 운항님의 탈출맵인데요. 정확히 말하면 운항님의 탈출맵을 많이 플레이했다기보다는 이제 운항님이 번역을 해주신, 예, 탈출맵도 많이 플레이했었죠. 예, 이번에 한 달 동안, 약 한 달 동안 이제 제작 기간을 걸쳐서 만드신 나미아의 기사라는 탈출맵인데요. 총 한 명에서 최대 3명까지 멀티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해서 멜로디님하고 간만에 똥덩어리까지 데리고 이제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뭐라고요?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저희가 지금 버전에 맞게 완전히 지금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 그리고 비디오 세팅 들어가서 청크 로딩이 12인지 확인 좀.
청크 로딩이 뭐예요?
콩크로디오
그러니까 비디오 세팅 들어가서 오른쪽 위에 시야가 12 이상인지.
시야? 10,
12인데?
네, 그럼 12면 돼요.
12 이상으로 해야 돼요? 아, 12면 돼요.
네. Command block을 작동을 안 할 수도 있다고 최소 12 이상으로 플레이를 해달라고 해서, 예, 하도록 하고요. 버전은 1.8 버전을 사용을 합니다. resource pack하고 이제 music pack도 있어요. 그래서 모두 사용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아마 노래를 끄면 안 될 거예요. 그래서 대충 이 정도로 맞춰봅시다. 얼마나 소리가 크게 나올지 몰라도. 좋아요. 자, 그럼 갑시다. 일단 저희 마인크래프트 버전 몇이냐고 물어봤는데 1.8 버전으로 눌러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뭐 1.6, 1.7, 1.9까지 있는데 아마 이건 누르면은 버전이 잘못됐다고 다른 걸로 하라고 나오겠죠 아마.
배고파요.
자, 제대로 설정하셨군요. 다음 방으로 이동해주세요. 이거 멋있는데? 갑자기 표지판에 있던 글씨가 바뀌잖아.
배고파요.
난 안 고파요. 방 가운데 놓인 블럭의 색깔은 당신에게 어떤 색입니까?
오케이.
검은색.
회색 아니야?
어?
회색 아니야?
검은색 없나? 검은색 있으면 그래, 짙은 회색 이거잖아.
맞네. 눌러.
됐어.
맞네. 내가 짱이네.
개소리야. 넌 회색이라고 했고 짙은 회색이 많았잖아.
뭐야?
압축 파일, 야 비켜! 압축 파일 안에 포함되어 있는 custom music pack을 꼭 적용해주세요.
0.
네, 지금 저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뭐지 이건? 아, 이게 운항님인 걸로 알고 있어요.
0.
운항님 스킨인가? 네.
여기 곰돌이도 있어요.
아, <laughs> 뭐지 이거? 티몬가? 입에서 뭐 나갈 것 같은데? 피리 부는 건가?
어, 티모다.
눌러보시죠.
버튼을 눌렀을 때 BGM이 나온지 확인해주세요.
어, 나온다.
약간,
나오네요.
중세대 풍?
아, 여기서 나오네. 막 되게 옛날 도트 게임 같아. 그쵸? 약간 옛날 도트 게임 같은 느낌이네요. 뭐 이번 화는 제가 따로 BGM을 안 깔아도 돼서 되게 편하겠네요. 음악이 정상적으로 나오는 경우 오른쪽 레버에 당겨서 진행해주세요.
아, 저 노래 좀 꺼봐봐.
아우, 시끄러워.
소리를 낮춰 니가 그럼. 추가 정보, 맵 제작 정보, 그 다음에 유튜버와 BJ분들 읽어달라고 되어 있네요.
하나씩 읽는 거구나.
자, 한번 읽어봅시다. 만드니 운학, 건축가, 제라크래프트 플러스 N 운학님. 이제 운학님이 어느 정도 이제 또 지으시고, 이 제라크래프트 아마 외국 건축가인 걸 거예요. 제 건축가인가 건축팀인가 하여튼. 예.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이제 command 스토리 등을 추가해서 던전을 만든 거라고 합니다. 플레이 감상평, 아이디어 제안, 버그 신고, 질문 등의 용건이 있으시거나 맵 제작에 사용된 건축물을 보시려면 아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그래서 이제 은학님 블로그에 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작권 정보, 뮤직팩에 사용된 BGM은 게임 크로노 트리거와 영웅전설 1의 음원입니다. 워낙 고전 게임이라 유튜브 저작권 필터링에 걸리지 않으나 추후에 문제가 야기될 수 있음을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 맵에서 제대로 된 BGM 시스템을 구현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기 때문에 music pack을 사용하지 않으실 경우 재미가 크게 반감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 방송과 업로드 플레이, 영상의 방송과 업로드, 플레이 영상을 방송하거나 녹화해 업로드하시는 것은 여러분의 자유입니다. 하고 적혀있네요. 예. 일단 뭐 브금에 지금 당장 유튜브에 안 걸리는데 이제 후에 이제 이 영웅서기 뭐 어쩌고저쩌고 영웅전설과 이제 크로노 트리거 저 게임 제작자분들의 사운드 트랙을 맡으신 분들이 저희한테 이제 저작권을 주장하시게 되면은 저희 동영상에서 발생되는 광고비가 저희 게임 제작자분들한테 돌아간다는 얘기예요. 뭐 저희가 그렇게 문제되는 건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비디오 설정에서 구름 옵션을 반드시 꺼짐으로 설정해주세요. 님들 구름 끄셈.
예.
그 다음에 비디오 설정에서 시야 옵션을 반드시 12 이상으로 설정해주세요. 필수 정보, 배경 스토리, 그리고 게임 도움말. 여러분 스토리 탈출맵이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예고편 동영상을 보고 오신 분들은 이 예식을 읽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 여러분 이게 예고 동영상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못 보셨으니까 제가 스토리를 읽어드릴게요. 아주 먼 옛날 이 세상은 생명의 신 나미아에 의해 창조되었습니다. 인간들은 나미아께 감사하고 행복과 번영을 누리며 평화롭게 살아갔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계의 악마들이 인간 세상을 지배하기 위해 침략해왔어요. 강력하고 사악한 악마들을 상대로 인간들은 나미아의 기사단을 창단하고 나미아께 기도하며 용감히 맞서 싸웠습니다. 나미아의 가호를 받은 인간들을 도저히 이길 수 없었던 악마들은 패배를 인정하고 후퇴했는데 포기하지 않았어요. 뭐지? 패배를 인정했는데 왜 포기하지 않지? 네, 패배를 인정했지만 포기하지 않고 다른 길을 내었어요.
악마들은 강력한 8가지 유물을 인간 세상에 떨어뜨려 인간들의 욕망을 자극하고 그들을 유혹했습니다. 세월이 지나면서 인간들은 점점 나미아를 잊어갔고 악마의 추종자들에게 성소마저 잃은 나미아는 더 이상 인간들을 돌볼 수 없게 되었어요. 하지만 나미아의 기사단은 여전히 존재하고 있으며 몇 남지 않은 신부와 기사들은 나미아와 다시 소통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당신은 기사단원의 한 사람으로서 악마의 유물을 회수하기 위해 오늘도 모험을 떠납니다. 인데 아마 이거 역관광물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인간들이 유혹하기 위해서 떨어뜨린 8가지 강력한 유물들에게 역관광을 당하는 악마들이 나올 것 같은데. 아, 게임 도움말. 게임을 진행하면서 특정 아이템을 인식시켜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반드시 해당 아이템을 손에 든 채로 발판을 작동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아, 나미아의 성서 사용에는 1번 슬롯 장비라는 추가 조건이 붙습니다. 그러니까 1번 슬롯에다 등록을 시켜야 된다는 소리예요. 아머 스탠드에서 장비를 획득하거나 땅에 꽂혀있는 무기를 얻으려면 해당 아이템을 우클릭하시면 됩니다. 땅에 꽂혀있는 장비? 아이템 거치대가 생겼던가? 이때 반드시 빈손으로 시도하셔야 되며 그렇지 않으면 현재 가지고 있던 아이템을 대신 놔두게 될 수도 있습니다. 게임에 등장하는 상자 중 다수는 열쇠가 필요하거나 특정 조건을 만족시켜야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열쇠의 경우 손에 들고 상자에 사용하시면 되며 사용 후 필요 없어진 열쇠는 일정 시간 후에 자동으로 소멸됩니다. 오! 보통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인벤토리 남아있어서 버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게 되는데 되게 좋은 시스템이네요. 멀티로 게임 플레이를 하실 경우 마인크래프트 공식 사이트에 있는 1.8 바닐라 서버를 사용해 주시고, 저희는 랜 서버 사용하고 있는데 랜 서버 사용해도 돼요. NPC와의 대화 중에는 다른 행동을 삼가주세요. 진행자 한 명을 정하여 진행하시길 권장합니다. 게임에서 지정하는 단 한 번을 제외하고 절대 침대를 사용하지 마세요. 스폰 지점 설정 에러로 인해 게임의 첫 시작 지점으로 돌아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 가끔 스폰 지점 청크 재로딩의 문제로 BGM이 한 번 끝나기 전에 다시 재생되어 겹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껐다 키면 된대요. 네, 이제 뭐야, 이거는 못 꺼내니? 못 꺼내네. 좋아요. 이제 이거가 이제 게임 시작하는 버튼인데 나미아의 기사들이네요. 이게 뭐야, 죽어버린 나미아 기사들인가? 예, 뭐 여튼 네, 선대 나미아의 기사들인가봐요. 이제 저희가 후대고 갑시다.
거기다라는데 괜찮아요?
뭐 가면 먹을 거 주겠죠.
안 주면요?
아깝잖아요.
안 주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어머.
이번 임무를 위해 성당을 떠난 지도 3개월이 지났습니다.
뭐야, 뭐야.
추위에 지쳐갈 무렵 운 좋게 발견한 동굴에서 휴식 시간 당신은 다시 임무를 확인하고 장비를 챙겨 떠날 준비를 합니다.
아, 지금 여기서 우리가 떠날 준비를 해야 되는 거구나.
애플님 여기.
예?
애플님 여기.
멀티플레이 전용. 아, 여기서 멀티플레이 같은 경우는 먼저 옷을 가져오라는 거구나.
저 앞에 있는 검 하나 더 있어요.
여분의 옷. 아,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또 원래 하는 사람은 여기서 가져가고.
님 가져요.
네, 가질 거예요.
전 촌스러운 옷 입을게요.
<laughs> 자, 일단 귀환의 마법서.
아, 안돼, 내 눈.
이게 묶인 육체를 원래 세상으로 돌아오게 해줍니다. 한번 사용하면 책은 소실됩니다.
뭐야?
너 왜 캐릭터가 안 움직이지?
사라졌어. 누가 두 개 먹었어.
에?
나 귀한 마법서가 뭐임? 이 종이 쪼가리.
귀환의 마법서는 한 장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이 종이 쪼가리는 뭐임?
아, 그냥 가져가라고. 반드시 가져가라고. 자, 그 다음에 하이루 임무서 하이루 영지. 하이루 마을에 하이루 마을. <laughs> 잠깐만. 하이.
<laughs>
<laughs> 아, 이분 네이밍 센스가 이상하다니까 은근히.
하이루마.
마을 이름부터 반겨주네.
하이루 마을 생존자의 증언에 따르면 3년 전 겨울부터 이상한 현상이 나타났다고 하네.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눈이 왔다고 하는군. 살아 움직이는 시체를 본 적도 있다고 하네. 이건 악마의 유물에 의해 일어난 일이 틀림없어. 이미 손쓰기엔 너무 늦었을지 모르지만 자네가 가서 마을의 상태를 확인하고 악마의 유물에 대해 조사해주게. 하이루 성채에 있던 <laughs> 서기관의 기록을 찾을 수 있다면 자세한 내막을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네.
하이.
부디 몸조심하게. 카헤텔 신부로부터. 라고 되어 있네요.
이거 얘 옷 벗길 수 있네?
뭐야?
벗기지 마! 내 거야!
뭐한다? <laughs>
<laughs>
아, 여기가 이제 지도인데 저희가 있는 위치가 안 나오네요? <laughs> 지도에 내가 없으면 의미가 없잖아.
왜 빨리 옷을 입어요?
아, 자, 다 벗겨버립시다.
어머. 와, 와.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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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오케이, 둘이 커플룩.
오케이.
근데 왜 캐릭터가 안,
<gasps> 나 이 갑옷 개 맘에 들어. 내 눈이 보이잖아!
둘이 커플룩.
잠깐만.
왜?
둘이 커플룩. 님 나봐봐요. 아, 님 스킨이 제대로 안 보이는구나.
<laughs>
저 눈이 없어요.
야, 너 왜 나갔어?
님들이 안 움직여서요.
안 움직이고 있으니까 안 움직이지.
아니, 가만히 있고 막 얼굴만 왔다 갔다 그래요. 무섭게.
아, 너 얼굴, 오!
어렵다.
아, 원래라면 이렇게 돼야 되는데.
자동으로 어디로
뭐가?
네. 그러니까 눈이 그렇게 보여야 되는데, 나 같은 경우에는 살짝 가리긴 한데, 야, 눈이 보여. 야, 이 갑옷 마음에 든다.
둘이 커플룩 가죠?
뒤질래요.
가자.
마음에 든다며? 오!
늦이.
오!
오!
오.
챕터 1. 와, 글씨체 봐. 기사의 임무.
우와, 우와, 우와.
네, 일단, 에?
님 먹을 거 안 주는데 어떡해요? 피도 5칸 달아 있는데.
잠깐만요. 님 슬래시 힐 쳐봐요. 아, 이거 없네. 체력 채우는 명령어가 뭐지? 아, 일단 가보죠.
가면 뭐라도 있겠지?
잠깐만, 그러니까 하이루 성채 내에 있던 서기관의 기록을 먼저 찾아야 돼요.
님 여기.
뼈다.
네가 먼저 열지 마.
안 열었거든?
이거 뼈 있네요. 북극 연어. 아, 싱싱합니다. 이거 배고픈 사람들이 가져가서 먹어요.
야, 다 가져가지 마.
싸, 오.
오!
뭐야, 썩다만 시체. 썩은 고기 감사.
얌, 얌.
야, 나 먹을 거 줘. 누가 가져갔어?
얌, 얌, 얌. 먹고 싶니?
어.
오케이.
가서 먹어.
새끼야, 너.
거기 연애는 나중에 하시면 될까요?
뭐래.
뭐라고요?
<laughs>
누 사람 자살하는 걸 보고 싶어서 그래요?
노래가 약간 좀 옛날 그 게임 같거나 그렇죠.
님 지도 위치 표시돼요 이제.
아, 지도에 위치 표시돼요? 아, 그런, 우와!
들어오니까 표시되네요.
와, 개간지다.
멋있다.
쩐다.
고마워요.
<laughs> 뭐래.
뭐가 고마워요?
네, 멋있다길래.
<laughs> 개소리야.
너 말고.
아, 우리가 지도 밖에 있어서 안 보였던 거구나, 지도에.
야, 이 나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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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님 이거 팀 킬 되지 않아요?
뭐야, 얘네 이름이 뭐야? 썩은 뼈다귀. 맞네 소리 봐. 내가 멜로디님 때렸어. 에?
야, 서로 못 때리지.
팀 킬 되지 않아요?
에?
팀 킬
아!
되잖아요.
잠깐만요, 소리 약간 좀 줄이자. 잠깐만요, 님 저 앞에 있는데 죽이지 마라. 왜 이상한 거 봤는데? 뭐야?
님 빨리 째요 그럼. 바니걸이야?
얘들아.
<laughs> 얘 방금 생긴 거 뭐야?
바니걸, 바니걸.
아니, 이걸. 옛날, 옛날 멜로디 스킨.
황금 당근. 미친. 생긴 게 완전.
얘 스켈이야.
와.
활 쏜다.
뭐야?
아, 님 저 쏘잖아요. 님들?
뭐야? 에?
도와줘요.
아, 그쪽에도 있구나.
도와줘요.
<laughs> 아니, 그쪽에도 있는지 몰랐죠. 활이다! 조잡한 활. 꽉 찬 내 구도 널어뒀어.
요.
에몽, 에몽.
님이 공수해요. 님 직업 선택됐어요.
<laughs>
<laughs> 누구 맘대로.
아싸, 탱커 해야지, 탱커.
여기 뭔가가 있다.
오케이, 이제 여기가 그 하이루 마을로 들어가는 곳인 것 같아요.
화야 조심해, 위에 거울 있을 수도 있어.
거울이다.
아,
뭐야. 당신은 주변을 한번 둘러본 후 지도를 펼쳐둡니다. 뭐 있나? 지도에 표시된 부분은 여기까지인데 앞쪽에 보이는 동굴로 한번 들어가 볼까?
나 저런 말 친 적이 없어.
아빠 아니야. 넌 방금 저렇게 오그리 토그리 되는 대사를 뱉었어.
안 돼.
자, 여기가 동굴이네요. 아, 여기 성체가 아니구나. 잠깐.
성체 가는 길 아닌가요?
그런가? 아직도 가는 길이야?
요 아래 울타리.
오케이, 오케이.
<gasps>
우와.
어머, 이뻐라. 다이아인가? 이거 다이아인가?
다이아인 것 같은데 못 캐죠?
님 여기 침대에 있어요.
예?
이거 한 번만 사용하라는 게 이건가?
아, 네, 침대 어딨어요?
여기요.
저희가 따로 꺼내서 사용하면 안 돼요.
광산 책임자의 일기 광부의 광산모 하나 챙겨야지.
아, 네, 광산모 챙기시고 전 여기 있는 거 챙겨갈게요.
아,
방산모 뭐 하는 건데?
어?
써 임마.
방산모 뭐 하는, 썼어?
불빛 나겠지 머리에서.
모자지, 모자. 모자 안쪽에 자그마한 글씨로 광산장 취임 기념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머리. 아이씨.
<laughs> 아, 안 돼! 이번 누나, 내 눈 안 보이잖아! 안 돼!
빨리 책임해, 이거.
님 저는 아까부터 눈 안 보였어요?
어딘데, 책? 아, 그래요. 광산 책임자의 일기. 자, 3년 전부터 한 번도 쉬지 않고 내린 망할 눈 때문에 농업과 목축업을 더 이상 할 수 없게 되었다. 살 길을 마련하기 위해 시작한 광업이지만 미숙한 탓에 사고는 끊이지 않았고 결국 영주님은 이 저주받은 땅을 버리고 떠나기로 결정을 내리셨다. 짧은 경력이지만 나의 생명을 상징하던 소중한 광산모와 나의 책임을 상징하던 레일카트 열쇠는 이곳에 남기고 간다. 이거 레일카트를 타야 되나봐요.
님 여기 카트 타는 데 있는데 열쇠가 없어요. 찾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네, 레일 열쇠가 저한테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잡고 있었어요.
아, 있어요? 아, 그럼 열어주시죠?
싫은데요? 나만 타고 갈 건데요? 잠깐만, 이거 뭐지?
못 가게 막을 건데요.
아, 열쇠 필요. 이거를 이렇게. 오.
뭐야, 님만 열 수 있음.
아, 그래요? 그럼 제가 3개 꺼내야겠네요?
네.
아, 나 저런 말 진짜 적이 없다고.
이건 광산용 레일카트로군. 아직 작동하는지 시험해 볼 가치는 있겠어. 라고 되어 있네요. 자, 먹어놔.
아,
아, 오.
자,
게이트.
잠시만요.
여기 드셔.
빨리 카트 놔.
자,
빨리 넣고 가.
띠빵빵 비켜요, 비켜!
아, 야.
도망쳐.
야!
레일카트를 첫 레일에 놓고 탑승한 후 버튼을 누르세요.
야, 버렸어, 버렸어.
와, 롤러코스터.
발사! 예!
롤러코스터다.
카트라이더!
님 여기 몬스터 있어요.
빠빠빠빠.
에?
오자마자 몬스터 있어요.
뭐야? 여기서 자동으로 사라지게 돼 있네?
어, 고기
이런,
님 여기 열쇠 한 번 더 필요해요.
게이드.
에?
열쇠 한 번 더 필요해요.
열쇠가 하나 더 필요하다고요?
네, 거기 똑같은 열쇠 하나 더 필요해요.
아, 그 광산. 아, 그래서 이 열쇠가 사용하고 안 사라졌구나.
여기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에 있다고요?
네.
빨리 싸고 가죠, 우리. 아, 어.
뭐야. 아, 깜짝아.
이미 내가 뭐 더럽혀 놨어.
나 저 여기 열쇠 써야 되는 곳이 있다고. 아, 여기.
크래프팅 박스.
하나, 둘, 셋. 자. 아이고, 아이고.
아,
자, 갑시다.
먼저 갑니다.
예, 가세요.
전 탱커니까 가서 막고 있을게요.
안 눌러져요.
뭐야, 버튼이 어딘데?
모르라도.
야호!
뭐야, 버튼 어디, 아, 여기 있네.
<laughs>
와, 님 이거 엄청 높이 올라가.
<laughs>
책자 보관용.
와, 재밌다.
아, 이거 책 넣는 거구나. 책 보관용 마법 상자 이거.
가고 나서 말해주실래요? 제가 도착하면. 오! 짠! 책자 보관용 마법상자. 아, 여기다가 이제 쓸모없는 책들 넣으면 되는구나.
와이 creeper는.
잠깐, 잠깐. 하이루 영지 이건 가져가야 될 것 같아. 하이루 영지 저거 이문 저건 가져가야 될 것 같고.
침대 부숴줘요 이거.
지금은 완전히 눈으로 뒤덮여 분간할 수 없지만 이어진 울타리들은 한때 길이었음이 분명합니다.
우리 블럭 못 부숴.
어떡하지? 나 이거 침대 잘못
에?
그냥 기다리고 있어.
클릭했는데.
Leave 눌러야죠.
그러니까 이거 침대 타지 말랬잖아요.
안 죽으면 되죠.
아, 죽지 마.
아,
안 죽고 다음 스폰 지역까지 가면 되지.
왜 저만 하드코어로 해야죠?
알바님. 이어진 울타리들은 한때 길이었음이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울타리를 따라서 가야 된다는 소리구나.
거기 표지판도 있어요.
히어로 명지.
하이루 하이루. 아까부터 하이루 하이루고 히어로는 또 뭐야.
<laughs>
뭐 우리가 왔던 게 돌아가는 건데 그냥.
아, 진짜 무식한 건 어떻게 처리가 할 수가 없다.
뭐래. 내가 얼마나 똑똑한데.
<laughs> 뭐가요?
옆에 여기 있어요.
내가 퍼센트
있어요.
오, 집이다.
내 집이 있어요.
name까지 기억했다고.
아, 여기가 영지구나.
하이루 마을.
당신은 잠시 숨을 돌리며 임무서를 꺼내 재차 확인합니다. 아, 이거 가져오기 잘했다.
설마 닫혀있나?
하이루 성채에 있던 서기관의 기록을 찾아야 돼요.
저게 성인가 보. 근데
서기관의 기록을 찾기 위해 안쪽 성채를 조사하는 게 먼저겠군. 안쪽 성채 먼저 가죠.
no no, 집을 먼저 뒤져봐야죠.
아니, 성채 먼저 가는 게 먼저겠군이라고 메시지에 떴는데 뭐하러 걸고 뒤져.
치.
뭐가 <laughs> 아니, 스토리대로 진행하자고, 스토리대로! 눈이 오면서 동시에 비가 오더니 이건 역시 이건 자연적인 현상이 아니야. 당연하지. biome의 농간이다.
눈밖에 안 오는데.
애플입니다.
악마의 유물에 대한 인위적인 현상일까?
눈밖에 안 오는데.
자, 일단 악마의 유물이 여기 있다는 거는 맞다는 것 같아요. 근데 군데군데 이제 비가 내리고 눈이 내리고 교차하죠. 자, 여기서 이제 서기관의 기록을 찾아야 되는데요. 아! <gasps> 이쁘다.
이게 전체 지도구나.
우와.
서기관의 얘 이름 뭐예요?
내가 탱커야.
이름이 뭐였어요? 뭐야? 얘 활 들고 있다.
애플 여기에요.
저주받은 저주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다 못 보고 죽여버렸어.
지금 여기에요. 저주받은 기사병.
아, 여기 체스트 있다.
먹을 거다.
야, 좀 잡고 열면 안 되냐?
먹을 거라고?
안 돼. 먹을 거야.
궁중용 수제, 고급 수제 파이. 아, 나도 하필.
기록 찾았습니다.
뭐라고?
에?
아니에요. 말 안 할게요. 와서 보세요.
자, 님 여기.
<laughs>
네? 저 먹을 거 많은데?
아, 그래도 일단 이거 세 개 들어있던 것 같으니까.
나 먹을 거 엄청 많은데, 나는.
서기관의 기록. 아, 여기 뭐야? 되게 찾기 쉽게 돼 있네.
뒤란.
결국 영주님은 이 저주받은 땅을 버리기로 결심하셨다. 나는 영주님의 결정을 마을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 마을을 돌아다녔다. 그러다 성채 동쪽 바깥에 있는 고아원에서 경비원 듀란을 만났다. 듀란이라. <laughs> 영주님께서 땅을 버리고 모두 함께 이주하기로 결심하셨으니 포보스 신부와 아이들에게 이 소식을 전하고 떠날 채비를 하라고 일렀다. 그런데 듀란은 광기 어린 미소를 띠며 자신은 여기에 남겠다고 말했다. 그에게서 위험을 느낀 나는 서둘러 고아원 아이들을 데리고 성으로 돌아왔다. 포보스 신부는 어디로 간지 보이지 않는다.
가입시다.
가입시다.
따라하지 말라고.
자, 아마 저 포보스라는 저 신부? 아, 경비원인가요? 하여튼 그 사람이 이제 홀린 것 같죠? 악마의 유물에. 여기가 이제 고아원인 것 같은데.
BGM을 꺼졌다.
난 아직도 계속 나오는데?
나 꺼졌는데?
나도 나갔다 들어와.
싫어.
잠깐, 뭔가 이상한데? 파이가 너무 못생겼잖아. 아,
뭐라고?
최근에? 사람이?
주변을 살펴보니 최근에 사람이 드나드는 흔적이 있습니다.
여기서 첫 번째 보스를 잡나? 어디 위에 화살표요.
벌써? 에?
벌써?
화살표요.
아, 뭐야, 우측으로도 갈 수도 있고 왼쪽으로 갈 수도 있는데 왼쪽으로밖에 못 가. 근데 왼쪽은 막혀있어.
뭐야?
낚시군.
낚시다.
아니, 이게 분명히 어떤 아이템을 들고서 저기 쓰면은 문이 열리는 거라든가 아니면 레버를 당겨야 된다거나 그럴 거예요.
그럼 좀 뒤져볼게요.
네네. 이게 텍스처가 완전 처음 보는 텍스처가. 이게 아유, 하고 어렵다. 아니면 우리가 너무 막 이상하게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닌가?
우리가 너무 멍청한가?
마을 건물 좀 뒤지다 올게요.
네네네. 나도 그러러 가야겠다. 고아원. 어!
뭐야?
응?
찾았어요?
하...
왜?
오세요.
예?
오세요.
왜요?
오세요, 빨리.
네. 설마.
아.
설마.
잠시만요. 저 가고 싶어요.
분리 설마?
야.
왜 뭔데?
5분 동안 찾으러 돌아다녔는데 여기에 레버가 있네.
붙잖아, 썼네.
어디요?
여기, 여기.
아.
그 안에?
네.
이 안에.
자, 일단 갑시다. 여기 사다리가 있네요.